소은아, 맘마 먹자.
맘마.
김소은 맘마. 맘마 먹자. 소은이 맘마.
맘마 알아들어.
응, 맘마.
이제 말을 알아들어.
어. 맘마, 일로 와. 일로 오세요. 맘마 먹자. 맘마 줄게. 아빠한테 와.
맘마 보여줘야겠다, 맘마.
응, 맘마.
우와, 너무 신기해. 8개월 되니까 이제 알아들어. 엥, 맨날 울어. <laughs> 먹자, 먹자. 맘마 먹자. 먹자, 먹자, 먹자. 먹자, 먹자, 먹자. 아이고, 잘 먹어. 아이고. 8개월 딱 되니까 소은이가 맘마 알아듣고 맘맘맘도 하지, 소은아. 맘맘맘. <laughs> 맛있게 먹어. 오늘 이거 먹고 코 자자. 먹는 동안 손톱 좀 잘라줄게. 손톱 봐봐. 응, 손톱 길어졌어. 손톱 자르자. 8개월 되니까 이제 안녕 이것도 해주고 맘마라 하니까 맘맘맘도 해주고. <laughs> 많이 컸다. 우와. 손이 여기 있네. 아이, 기저귀 갈라고.
아이고.
에이.
S.
자, 소은이가 제일 좋아하는 장난감.
다 S.
에이, 좋아.
예.
바지도 안 입어? 바지도 입기 싫어? 예. <laughs> 아이고. 어잉, 또 금세 그쳤어.
지금 셋이 이렇게 이뻐요.
이런 놀이공간도 있어서 너무 좋아요.
요즘 애기 엄마들이 와가지고
네. 여기서 애기 목욕도 하고. 네. 이제 안 오네.
이제 안 우네.
토끼 귀가 깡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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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충. 짝짝쿵 짝짝 짝짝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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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쿵.
<laughs> 호이토이 김소.
쪼빠 쪼빠.
애기를 키우면서 왜 울었을까 싶어요.
맞아. 아이고 아이고. 밑에서 보는 각도도 너무 귀엽다.
아, 끄니까 웃는다. <laughs> 사장님께서 영상 끄니까 웃네. 아, 웃는다. 아이, 좋아.
하나 올라올 때마다 난리를 폈는데.
오이구, 오이구, 앉았어.
앉았어. <laughs>
안녕해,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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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안녕.
아바바바바바바.
아빠.
울다가 쉿. 조용히 했어. 또 울다가 쉿.
어, 소다.
진짜 조용히 있네. 아, 신기해.
맘마 먹자.
맘마. 맘마가 최고.
다 먹었어.
아빠가 머리 폭탄으로 만들어냈어.
응. 더워가지고.
더워서 땀 많이 났나 보네.
배불러?
더 주세요, 더 주세요. 빨리 더 주세요. 꼭 한 번 울어. 그리고 더 주고 나면 안 울고. 다 먹었다.
많이 먹었어? 240이면은, 아, 냥냥냥냥냥냥.
먹었어요. 쉿, 안 통해. 쉿. 조용해졌어.
<laughs>
<laughs>
머리 무엇?
어머, 어머. 누구세요?
<laughs> 머리가 왜 그랬어?
소은이 동생 같은데? 남동생?
뭐야, 머리 왜 그랬어, 김소은? 누가 이렇게 했어? 아빠가 했지롱.
완전 귀여워, 소은아. 은지 완전 귀엽다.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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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귀여워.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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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귀여워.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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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짝짝꿍, 귀여워. 귀여워.
여기 있는데.
먹었어요.
아빠가 잘 재우네.
기절했어요.
소은이 엄마가 그런 일을 할 줄 아는 사람이었구나. 멋있다.
잡는 게 애매하다.
에.
복직은 무조건 시키는 거예요. 우리 복직 무조건 시키는
근데 나도 복직하는 걸 추천해.
귀여워.
집에만 있으면은 네, 본인의 그 인생이 재미없을 것 같아서.
몰래 진짜 오래 집에만.
밖에 나가서 실장이랑 싸워도 좋으니.
맞아, 맞아.
엄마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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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간다. 손이 잡으러 간다. 아유, <laughs> 메롱. 귀여워. 마마마마마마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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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꿍. <laughs> 메롱메롱 엄마한테 메롱메롱 했어. <laughs> 미소 뭐야? 이야. 잡았다. 오, 소은이도 물 마셔요. 꿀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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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꺽. <laughs> 엄마 물 마셔야지. 뿅. 응? <laughs> 물병. <laughs> 귀여워. 야, 그래, 맞아. 그렇게 먹는 거야. 그래.